예, 안녕하세요. 고래잡는 새우입니다. 오늘은 카카오 종목 브리핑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종목을 먼저 브리핑하기 전에 앞전 영상을 먼저 복귀하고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자, 2025년 11월 13일 영상이고요.
자, 그럼 카카오에 대한 상승 시그널은 포착이 됐는데 어디까지 올라가냐, 이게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제가 보기에는 이 일봉으로 봤을 때 전 12만원 정도 봅니다. 이 12만원 선정한 근거는 첫 번째로 이 주요 고점에서의 매물대가 좀 있어요. 12만원에. 그래서 주가가 이 이상 갈 수도 있겠지만 12만원에서는 한 번의 저항을 무조건 받을 거라고 봐요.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파동론을 좋아하진 않는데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관점에 대한 변화는 없습니다. 제가 앞전에 지금 패턴이 삼각수렴 패턴으로 이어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 구간에서 한 번에 돌파를 할 수도 있고 하단 채널을 하락 돌파하면서 트랩을 한번 주고 올라갈 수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혹시나 지난 영상 안 보셨다면 지난 영상 꼭 보고 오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이해가 좀 더 쉬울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65,700원에 비중 10%를 정찰대로 먼저 일단 들어갔습니다. 65,700원이면 이쯤이죠. 이쯤에서 들어간 이유는 주가가 하방까지 안 눌려주고 상승 돌파할 거를 대비해서 1차 진입으로 비중 10%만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족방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카카오 음봉 전환했지만 1차 매집 들어간 거고 하단 57,000원쯤에 2차 매집 계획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매물대랑 이평선 구간에서 강하게 지지해 줄 것으로 예상해서 자리가 와줄까 싶네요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이걸 말씀을 드린 날이 11월 10일입니다. 그리고 주가는 제가 말씀드린 56,500원에서 57,000원 부근까지 빠졌다가 해당 부근에서 반등을 해주는 모습입니다. 근데 진입을 안 했어요. 왜 안 했냐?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인데 최근에 증시 자체의 투심이 많이 꺾여 있었어요. 미국의 AI 버블론이 확산되면서 빅테크 기업들이 크게 하락을 했고, 카카오도 어떻게 보면 저희는 이건 AI 모멘텀을 보고 투자를 들어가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영향을 크게 받다 보니 전략을 바꿔서 물론 최저점에 잡으면 좋겠지만 채널에 다시 재진입을 하는 걸 보고 진입을 하자가 제 변경된 전략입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말씀드린 2차 진입가까지 도달한 날짜가 18일, 19일, 20일 이쯤이에요. 여기 보시면 11월 18일 이날 카카오 금일 진입하려 했으나 증시 하락으로 인하여 진입 패스하고 관망하겠습니다.
가족방에서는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대로 하단 채널 트랩 이탈 후에 다시 채널 안으로 들어와 준 모습입니다. 이 모습이에요. 지난번에 진입가를 57,000원 정도로 봤지만 증시의 악화로 인하여 철회하였습니다. 금일 종가 기준으로 채널 진입 마감 포착 시 내일 신규 진입 들어가겠습니다. 추가 진입입니다. 이평선은 정배열에서 단기 5일, 20일, 60일이 맞닿아 있지만 금일 상승 마감 시 다시 정배열 배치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수급 현황을 본다면 외인 매수세가 지난 5일간 연속적으로 들어와주는 모습입니다. 라고 오늘 오전 11시 49분에 제가 브리핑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종가 기준으로 채널 안으로 확실하게 들어와준 모습이 포착이 됐고, 아까 말씀드린 수급을 보시면 11월 20일부터 뭐 많이는 아니지만 외국인들이 어느 정도 들어와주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오늘 대폭적으로 들어와주면서 주가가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보셔야 될 게 이게 프로그램 매수인데, 프로그램 매수가 오늘 오전 9시부터 종가까지 쭉 올라와 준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프로그램 매수가 활발하게 들어왔다, 이 얘기입니다. 그리고 어제 나온 새로운 기사 하나를 보고 가겠습니다. 네이버 카카오 옴니모달 고도화 속도 내년 생성형 AI 기술 경쟁 본격화. 이 기사가 무슨 내용이냐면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 카카오에서 카나나오라는 AI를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이게 사람의 목소리, 억양, 뭐 기쁨, 슬픔 그런 감정까지 잘 알아듣고 사진도 보고 글도 이해할 수가 있어요. 카카오는 이 AI를 더 똑똑하게 새로운 버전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서 카카오톡 같은 서비스에 실제로 넣어서 상용화하는 단계까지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카카오만 하는 게 아니라 네이버도 하고 있고, 네이버와 카카오가 서로 이 AI 비서 서비스를 본격적으로 경쟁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카카오를 이제 단순 IT 서비스 기업으로 볼 게 아니라 카카오도 이 대한민국 AI 시장의 선두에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기사입니다. 자, 좀 더 자세한 설명을 위해서 TradingView 차트로 보겠습니다. 일단 보시는 바와 같이 해당 구간에서 저는 1차 진입을 했고, 이 57,000원 부근에서 2차 진입을 고려했으나 증시 회복이 좀 더딘 모습을 보고 보수적으로 접근하기 위해서 이 채널 하단으로 진입해주는 것을 확인을 하고 진입을 해도 늦지 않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뭐 최저점에서 잡으면 좋겠지만 지금같이 시장이 혼조세인 상황에서는 최대한 리스크 관리를 하면서 가는 게 좋습니다. 장기적인 관점에 대한 건 변화가 없습니다. 제가 앞전에 말씀드린 대로 저는 12만원까지 주가 목표를 장기로 보고 있고요. 물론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이 72,600원 매물대에서 1차적인 저항을 받고 상단 채널에서 retest를 받은 다음에 주가가 가줄 거라 생각해요. 물론 이 사이에 파동은 있겠지만 저는 해당 구간에서 12만원에는 과거 카카오의 상승 채널의 POC 부분 매물대가 가장 두터운 구간입니다. 이 구간은 쉽게 뚫을 수가 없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장기 목표는 12만원을 넘을 수도 있다고 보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12만원대에서 1차적인 저항을 맞을 거라고 보는 겁니다. 물론 시장 상황에 따라 대응법은 계속 바뀔 수가 있어요. 유튜브만 보고 매매하시기에는 시장 대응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시장에 대한 브리핑 그리고 종목에 대한 브리핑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은 저의 이 가족방에 들어오시는 거고, 저의 가족방에 들어오시는 방법은 010-5854-6176으로 카카오 혹은 구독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제가 들어오실 수 있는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전부 100% 무료고요. 따로 돈 안 받습니다. 그리고 제 개인 번호니까 안심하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제가 채널을 사실 만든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뭐 한 달 좀 안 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뭐 보신 분들이 많이 없긴 하겠지만 제 이전 영상들을 좀 많이 봐주세요. 보시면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도 20만원대부터 40만원까지 적중하고 전량 익절을 하고 지금 2차로 다시 진입을 보고 있는 거고, 뭐 그 외에도 세진중공업 그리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뭐 제가 좀 한화 팬이라서 한화 계열사를 좀 미는 것도 없지 않아 있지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화 오션 목표가 모두 다 적중했습니다. 시간 되시는 분들은 제 이전 영상 한번 봐주세요. 자, 그럼 오늘 브리핑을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일단은 주가는 다시 채널 안으로 들어와 준 모습입니다. 아주 좋은 상황이고요. 하단 매물대까지 와줄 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에 증시가 다시 악화되고 하단 매물대까지 이탈을 해준다면 여기서 저는 2차 혹은 3차 매집을 들어갈 생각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까지 안 올 것 같아요. 지금 증시가 이렇게 반등을 하는 이유는 시장의 투심이 어느 정도 회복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시장 투심 회복이라는 거는 한 번에 일어날 수가 없어요. 이렇게 주가가 조정을 받고 V자로 바로 반등해주면 좋겠지만 투심이 회복하기에는 시간이 필요해요. 물리적인 시간이. 지금 시장이 회복하는 이유는 어제 미국의 경제지표가 발표되면서 금리 인하 기대감이 70%에서 하루 만에 80% 이상까지 올랐습니다. 대략적으로 10% 이상 반응을 해줬어요. 그래가지고 어제 미증시가 엔비디아가 장 초반에 크게 하락을 했지만 종가에는 다 말아 올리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 주식시장의 유동성이 다시 한번 풀릴 것 같다는 기대감에 미증시가 상승을 해줬고, 오늘 국내 증시도 반도체, AI 관련주, 전력, 원전, 조선 뭐 기타 방산주 전체적으로 좋은 시장이었어요. 그러면서 카카오도 다시 상승을 해줬습니다. 말이 길어졌는데 정리 다시 해보자면 채널 안으로 들어와준 모습이고 상단 75,000원 매물대를 돌파해주는 여부가 중요하다. 해당 부분에서 1차적인 저항을 맞고 채널 상단에서 retest를 받은 다음에 장기 목표가로 보고 있는 12만원까지 주가 목표를 바라보고 있다는 걸 말씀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